안녕하십니까, 쿠마입니다. 오늘은 실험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 백상어 레고와 레고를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물을 붓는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놔서 1일 동안 보관해 둔 다음에 꺼내보겠습니다. 네. 물을 들어갈게요. 물을 들어갑시다. 응? 응? 물을 떴고요. 어? 네, 여기 떠왔고요. 백상어를 여기다가 집어넣겠습니다. 백상어를, 물. 여기다가 집어넣겠습니다. 백상어가 위로 뜨네요. 네, 방금 전건 양해해 주시고요. 방금 전건 양해해 주세요. 네, 넣긴 넣었는데 백상어가 자꾸 뜨네요. 어떻게, 뚜껑? 뚜껑이요? 뚜껑이 없는데. 뚜껑이 없는데 일단은 냉장고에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방이고 냉장고입니다. 냉장고 안에 물건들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넣어놓겠습니다. 넣어놓고 이거 올려놓을까? 네, 이렇게 보관하겠습니다. 이렇게 보관할게요. 네, 이렇게 다 넣고 왔습니다. 그 백상어는 냉장고에 있고, 엄마한테 들킬 뻔했어요. 엄마한테 들킬 뻔했어요. 아, 진짜 정말 무서워요. 네, 이제 1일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만나요. 바이바이.